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AI 자동차 제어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C 뷰어는 저번 시간에 이제 같이 다운을 받았고요. 실질적으로 제어를 하실 때는 자동차에 키보드랑 마우스를 꼽고 HDMI로 화면을 연결을 한 다음에 와이파이를 연결을 먼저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VNC 뷰어를 이용을 해서 제어가 가능하게 돼요. 저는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우선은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 뒀고요. 그래서 와이파이를 연결하는 것부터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제 VNC 뷰어를 켜도록 할게요. 우선 저는 VNC 뷰어를 켰고요. 근데 여러분은 처음에 진행을 하실 때에는 마우스랑 키보드를 AI 자동차에 연결을 하고 HDMI 선으로 이제 화면을 연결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화면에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터미널이라고 있거든요. 터미널을 클릭을 하고 방금 걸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면 이제 터미널이 있거든요. 이걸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왔으면 여기에 이제 와이파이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MATTUI라고 이제 하고 엔터를 누르면 그 와이파이 설정하는 란이 보여요. 그래서 두 번째 걸로 해서 OK 누르고, 그래서 사용하실 와이파이를 이제 선택을 하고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와이파이를 연결을 했으면 그 와이파이에 그 IP 주소 있잖아요. 그 IP 주소를 VNC 뷰어를 통해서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와이파이가 지금 어떤 이제 IP 주소 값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onfig를 이렇게 치게 되면 여기 있는 그 연결되어 있는 주소 값들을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 internet address, innet address라고 있어요. 이 부분, 이 값을 이제 저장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값을 가지고 그 VNC 뷰어로 가서 여기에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엔터를 누르면 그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해주고, 이제부터 이 AI 자동차를 구동을 한번 시켜 볼게요. 우선 이 위에 값들은 다 지워주고, 그래서 홈에서 그 설명에 나온 것처럼 해당 파일 위치에 갔고요. 그 위치에서 이제 파일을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으면 이게 오렌지 파이라고 쓰시면 되세요. 근데 쓰는 동안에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일단 하면 실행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이 됐어요. 이거 지금 보이시는 건 제 방바닥이고요. 그래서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작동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AI 자동차는 이제 자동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당 코스를 하나 만들어 주고, 그리고 거기를 이제 계속 움직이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합니다. 그 수집이 끝나고 나서 데이터를 이제 학습을 시켜서 AI 자동차를 구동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제가 AI 자동차 훈련을 시킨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를 보면서 이제 제가 느낀 문제점이랑 이제 개선점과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이것을 진행을 할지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맨 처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코스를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해 보았습니다. 코너링을 보면 쉽게 돌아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지금 코스가 이 AI 자동차가 돌아가기에 그렇게 적합한 코스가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코스를 한 번 더 다시 만들었어요. 너무 이제 그 차가 해당 코스 따라서 못 가서 제가 한 번 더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코스가 좀 커졌죠? 코너링을 못 돌아서, 위에서 코너링을 못 돌아서 전체적으로 길을 좀 크게 하고, 그리고 원도 조금 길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진행을 했어요. 처음과는 다르게 이렇게 코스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보다는 깔끔하게 코스를 돌았죠. 이제 코스를 바꾸고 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한번 제가 손으로 주행을 해 보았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제가 연습을 끝내고 훈련을 시키는 영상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훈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보면 그래서 꼭 돌아가는 거 볼 수 있죠. 이게 이 땅이 평평하지가 않아 가지고 여기가 평평하지가 않아서 이 회전할 때 회전하는 속도라고 해야 되나? 속도가 이 언덕에 올라갈수록 이제 약해져 가지고 잘 회전을 안 하더라고요. 회전을 잘 못해요, 얘가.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부터 계속 이제 학습을 시켰어요, 제가. 여기서부터도 계속 이제 우회전을 클릭을 했을 텐데 여기서 회전을 못하고 계속 직진하다가 어느 특정 위치에 가서 갑자기 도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이제 땅이 평평하지 않고 조금 울룩불룩 하다 보니까 이 모터가 그 언덕을 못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 울룩불룩한 평대를 잘 못 가고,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제 급격히 이제 회전을 하던가, 여기서 이제 회전을 했는데도 회전이 안 된다던가 뭐 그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일단 그걸 이제 다 제쳐두고 계속 훈련을 시켰어요. 또 훈련을 시켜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일단 테스트를 해보려고 계속 훈련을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훈련 데이터를 다 수집을 해 주셨고요. 그래서 이틀 동안 집에서 이 AI 자동차를 훈련을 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제 해당 경로에 올려놓고 그 훈련을 시킨 것을 이제 실행을 해 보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당 다음 영상은 훈련시켜서 실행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데이터 수집을 계속 해줬어요. 데이터 수집을 계속 해주었고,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을 볼게요. 이게 이제 AI 자동차를 훈련한 내용을 실행한 영상인데, 보면 이렇게 양옆으로 이제 좌우로 흔들면서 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 선에서 이제 벗어나더라고요. 제가 훈련할 때도 그랬지만 이쪽 코너에서 계속 벗어나는 성향을 보여서 이 AI 자동차도 이쪽 코너에서 이제 계속 벗어나더라고요. 한 두 번 정도 실행을 했었는데, 이 두 번째도 저기서 이렇게 벗어나고, 첫 번째도 저기서 벗어나고, 두 번째도 저기서 벗어나는 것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계속 이제 선을 벗어나니까 이렇게 해도 똑같을 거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AI 자동차 실행은 멈췄어요. 그래서 이 자동차의 문제점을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을 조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점으로 제가 생각을 하는 건 일단은 이 회전을 잘 못해, 코너링을 잘 못해서 못하고, 그리고 이제 후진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그 코너링을 좀 쉽게 하려고 회전을 할 때, 우회전이나 좌회전을 할 때 제자리 회전을 하고 이제 직진하는 식으로 바꾸려고 해요.
직진으로 이제 바꾸려고 하고, 그리고 뭐 또 하나는 이제 후진을 못하니까 후진 가능하게 그 키를 더 넣으려고 합니다. 이게 끝나고 나서 제가 이제 또 구상하고 있는 게 이제 초음파 거리 조절을 거리 센서를 넣어서 앞에 장애물이 생겼을 때 후진을 하도록 센서를 넣어서 장애물 감지 시 후진을 하는 그런 코딩을 넣으려고 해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로는 이제 그 적외선 센서를 넣어서 그 테이프를 따라가는 자동차를 바로 개조를 하고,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이 내부에 들어가는 이제 파이썬 코딩에 대해 좀 알아야겠죠. AI 자동차에 쓰인 패키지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PyA20이라는 이제 패키지를 쓸 거고요. 지금 쓰는 이 메인보드, 이 보드가 오렌지 파이거든요. 오렌지 파이를 사용하기 위한 그 패키지입니다. OpenCV라는 애가 있거든요. 카메라 설정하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AI 자동차의 핵심이라고 하면 할 수 있는데, 이 머신러닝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이 자동차에 쓰인 머신러닝이 이제 TensorFlow거든요. 그래서 이 TensorFlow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 패키지를 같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작성하는 코드는 다 오픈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같이 하나씩 이제 써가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